물 넣고 전용 액체 세제를 넣으면 어마어마한 버블 폭탄! 전용 세제 없이도 집에 있는 어떤 세제든 넣기만 하면 버블 세제로 변신! 하나, 어떤 세제든 초강력 악어 버블! 집에 있는 아무 세제나 넣기만 하면 버블 세제로 변신! 악어 버블이라 초강력 찰떡 부착으로 때를 서서히 분해 녹여주니까 문지르거나 솔질할 필요 없이 저절로 악어처럼 강력하게 펌프에 의해 거품 생성! 압력이 생기면서 강하게 분사! 때를 분해 녹여주는 효과! 그래서 이름도 악어버블 핵트건! 좁은 펜슬 노즐로 틈새 속 깊은 곳까지 강하게 분사! 연속 분사 기능으로 넓고 큰 면적도 빠르고 쉽게 오케이! 둘! 때를 가리지 않는 악어 버블! 물 넣고 전용 액체 세제를 넣으면 어마어마한 버블 폭탄! 전용 세제 없이도 집에 있는 어떤 세제든 넣기만 하면 버블 세제로 변신! 주방 세제 넣으면 주방 세제 버블! 다목적 세제 넣으면 청소 버블! 곰팡이 제거제 넣으면 곰팡이 제거 버블! 세차 세제 넣으면 세차 버블! 아무 세제나 다 넣기만 하면 버블 버블! 싱크대 위 기름때를 녹여버리니까 싹 깨끗하게! 말라붙은 음식물 찌꺼기도 악어 버블이 녹여버리니까 물로 헹구면 설거지 끝! 물때 낀 욕조도 악어 버블 뿌려뒀다가 물만 뿌리면 청소 끝! 지저분한 변기에도 악어 버블을 뿌려두고 물로 헹구면 청소 완료! 닦기 힘든 야외 의자, 테이블도 뿌려둔 다음 물만 뿌리면 세척 끝! 욕실 벽에 핀 곰팡이, 실리콘에 핀 곰팡이도, 벽에 핀 곰팡이도 싹싹싹! 세제가 아닌 물을 넣으면 화분, 정원 관리할 때도 오케이! 셋! 차량 업소 어디서나 악어 버블! 보십시오. 완전히 떡된 기름때! 악어 버블을 뿌려두고 물만 뿌리면 완전히 녹여버리는 효과! 때가 사이사이 낀 타이어, 휠 청소에도 차 전체를 순식간에 악어 버블로 뒤덮어 닦아만 내면 세차 완료! 시골집 농기구 청소할 때도 순식간에 빠르고 쉽게! 어린이들 놀이집, 놀이기구도 순식간에 세척 완료! 더러운 자전거도 빠르게 새 것처럼!
스쿠터나 오토바이도 늘 깨끗하게 간편 세척. 기름때 지워지지 않는 치킨집, 끈적거리는 음식점, 카페 바닥과 벽, 업소에서도 꼭 필요한 악어버블 핵트건. 청소 혁명 악어버블 핵트건. 특별 사은품 강한 물줄기, 물 분사건까지 더 또 있습니다. 단 한 통으로 5통의 초강력 버블 세제를 만들어 쓰는 기적의 강력 세제 대용량 하나 더. 이 모두가 기적 특가 29,800원. 잠깐, 딱 2만원 추가 시 핵트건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세제도 10통 분량. 이 모두를 다. 거기다 7일 무료 체험. 7일간 직접 집에 있는 세제 넣어 버블 청소해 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